각 브랜드의 자존심을 걸고 개발한 환상적인 차량들이 올해 한국 출시를 앞두고 격돌합니다. 유려하고 강렬한 디자인과 파워풀한 powertrain, 가격 경쟁력 등 쟁쟁한데 어떤 모델들인지 출시일부터 가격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이탈리아어로 그란투리스모, 영어로 Grand Tourer, 줄여서 GT카는 편안하고 빠른 장거리 운전을 위해 설계된 고성능 차량을 칭하는 용어입니다. 벤틀리 컨티넨탈 GT, 페라리 로마, 애스턴 마틴 DB12 등이 포함되는데요. GT라는 용어가 요즘 자동차계에서 널리 쓰이지만 진정한 의미의 GT카는 강력한 엔진과 2+2 방식의 시트, 실용적인 수준의 트렁크를 갖추면서 일상주행이 가능할 정도로 승차감을 갖춘 고급 차량을 뜻하죠. 이 GT카 중 가장 최신형이면서 국내 출시까지 코앞에 둔 모델들이 있는데 바로 메르세데스 AMG GT 2세대와 마세라티 그란투리스모죠. 첫 번째인 AMG GT 2세대는 9년 만에 full change된 신형으로 4기통과 8기통 모델이 마련됐습니다. 1세대는 pure 스포츠카에 가까웠지만 이젠 2+2 실내 구조의 진정한 GT카로 거듭났죠. 이전보다 18cm 길어진 4728mm의 전장과 2700mm의 휠베이스를 가졌는데요. 전면부에선 AMG만의 세로줄 파나메리카나 그릴이 엄청난 크기를 자랑해 마치 로켓을 보는 것 같으며 헤드램프는 이제 세로에 가깝게 세워졌고 세 줄의 DRL이 시그니처가 돼줍니다. 측면은 길게 뻗은 후드와 fastback roofline까지 GT 쿠페의 비율을 갖췄으며 앞 펜더의 강렬한 air duct부터 최대 21인치의 휠과 세라믹 브레이크까지 강렬합니다. 1세대보다 후드가 짧아져 호불호는 조금 갈리네요. 빵빵한 후면부에선 검은 tail lamp가 눈에 띄는데 세 줄의 소시지 그래픽이 그어져 독특하고 범퍼 하단엔 quad 머플러가 눈에 띕니다. 트렁크 끝단엔 5단계로 조절되는 가변형 스포일러가 달리네요. 실내는 카본과 가죽 등의 소재가 들어가고 12.3인치 클러스터와 12.8인치 세로형 터치 디스플레이가 MBUX 시스템을 선보이네요. 2세대에서 처음 마련된 2열의 경우 어린 자녀나 짐짝을 넣어두기에 좋아 실용적입니다. 무엇보다 트렁크가 1세대의 285리터에서 이제 321리터까지 넓어졌고 2열을 접을 시 세단 못지않은 675리터의 공간을 마련할 수 있네요. 제원에선 우선 공차 중량이 인상적인데 1세대의 1630kg에서 무려 340kg가량이 증량돼 이제 1970kg이라는 육중한 몸이 됐습니다. 엔진은 4리터 V8 bi-turbo 엔진 그리고 2리터 4기통 가솔린 터보 48V mild 하이브리드 두 종으로 나뉘며 둘 다 MCT 9단 변속기가 물립니다. 최상위 GT63은 V8 엔진으로 577마력 81.57kgm의 토크 제로백 3.2초를 사륜구동으로 발휘하고 entry trim인 GT43은 4기통으로 381마력 4.9초의 제로백을 예상하고 있죠. 이 밖에 조만간 추가될 PHEV 모델의 경우 최대 831마력을 발휘해 슈퍼카급 성능을 준비한다 알려졌습니다.
2024년 하반기 국내 출시를 앞뒀으며 현지 기준 43 모델이 1억 4천만원, 중간급인 55 모델이 1억 9천, 63 모델이 2억 4천 수준으로 알려졌죠. 약정 끝난 인터넷과 정수기 가만히 있는 사람만 손해라고요. 쓰던 요금 그대로 새 제품 받는데 안 할 이유가 없죠. 매월 10,000명 이상 신규 가입 역시 업계 1위인 이유가 있었네요. 인터넷 TV 47만원, 정수기 30만원, 둘 다 바꾸면 최대 77만원, 설치 당일 지급, 인터넷 가전렌탈 알뜰폰까지 모두 아.정당이 답이었어요. 두 번째 모델인 마세라티 그란투리스모는 그 이름부터가 정통 GT카를 지향하며 사실상 마세라티를 대표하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2007년 나온 1세대 이후 16년 만에 등장한 신형이죠. 전장은 AMG GT보다 24cm가량 긴 4966mm이며 휠베이스도 2929mm에 달하는 덩치입니다. 차량 전면부에선 마세라티 특유의 낮은 그릴이 시선을 끌며 삼지창 로고와 세로줄 그릴까지 익숙한 맛입니다. 과거와 달리 이제 세로로 길어진 LED 헤드램프는 midship 슈퍼카 MC20의 것을 거의 그대로 따왔으며 곡선의 차체와 대비되는 각진 DRL이 인상적이네요. 일반형인 모데나 trim은 조금 얌전한 범퍼가, 보다 고성능인 트로페오 trim은 좀 더 각지고 복잡한 범퍼를 갖췄죠. 자비 없이 긴 후드는 그란투리스모의 아이덴티티를 보여주고 패스트백에 가깝게 흐르는 정통 쿠페 roofline도 멋집니다. 앞바퀴 뒤에 3중 아가미 디테일도 마세라티의 향을 내주네요. 최대 21인치 대형 알로이 휠과 화려한 브레이크 캘리퍼가 역동적이고 C필러에 붙어있는 입체적인 삼지창 로고도 럭셔리한 터치입니다. 후면부에서 길게 뻗은 tail lamp는 심플한 그래픽이 아주 마음에 들고 모데나와 트로페오 모두 쿼드 머플러가 시원하게 뚫려있네요. 고급스러운 실내에선 12.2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2.3인치 메인 디스플레이, 그리고 바로 하단에 8.8인치 공조기 터치 스크린이 첨단의 맛을 내며 대시보드 중앙의 디지털 시계는 기능을 다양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 다만 기어 knob가 버튼식인 건 좀 아쉽죠. 2열 공간은 역시 짐짝용에 가깝습니다. 제원에선 마세라티가 개발한 3리터 V6 twin turbo 네튜노 엔진이 ZF의 8단 자동과 불리며 모데나 trim은 496마력과 61.2kgm의 토크 제로백 3.9초를 발휘하고 트로페오 trim은 557마력과 67.3kgm의 토크 3.5초의 제로백을 발휘합니다. 앞서 설명한 AMG GT 63과 비교해 마세라티의 최대 마력이 20마력 떨어지고 제로백도 0.3초 밀리지만 pure 스포츠가 아닌 GT카 클래스이니 크게 신경 쓸 것 같진 않네요. 복합 연비는 8.4km/l이며 에어 서스펜션이 투입되죠. 사륜 구동이 기본입니다. AMG GT보다 24cm나 긴 차체를 가졌지만 공차 중량은 오히려 175kg 가벼운 1795kg이죠. 올해 상반기 국내 출시가 확정됐으며 약 2억 원 중반대 스타트를 예상하기에 AMG GT63과 정면 대결할 운명이네요. 자, 여러분은 이 두 GT카 중 어떤 모델이 더 마음에 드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spy shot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
신차 사는 방법. 여기저기 견적받고 힘들게 발품 팔고
고객님, 제가 진짜 잘해드리는 겁니다.
아직도? 원하는 차량 선택하면 전국 딜러들의 견적을 비교할 수 있어요. 신차 게으르게 사세요. 카랩.